네, 반갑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 주주분들. 자, 유바이오로직스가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을 해봐야 된다. 이게 엄청난 세력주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이 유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 드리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 영역 아, 잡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는 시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이야기들 다 드릴 거고요. 자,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만 팔천팔백 원까지 올라가면서 이때 무슨 이야기가 있었냐면 유니세프가, 유니세프가 천사백구십억 원 콜레라 백신을 공급한다 라는 이야기와 함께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자, 근데 이 올라갔던 이유들이 뭘까요, 여러분들? 그쵸? 결국에는 더 가려고 조정 준 거고, 지금 아, 요렇게 보시면 좋아요. <clears throat> 잘 보세요. 여기에 있던 개인들의 매물한테 본전을 한번 주죠. 던진단 말이야. 그럼 지금부터 어때요? 여기 물량을 한번 소화하고 이 소화한 매물대를 다시 잡으면서 올라갈 수 있다. 오케이? 그걸 좀 기억하시고, 지금 계속해서 준비 과정들이 보여요. 근데 이게 이 좀 분봉 가서 좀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자, 잘 보세요. 지금 여기 앞에는 개인들, 앞전 만 팔천 원에 물려 있었던 개인들한테 본전을 줬던 자리였습니다. 자, 그 다음 파동 움직임 어떻습니까? 자, 그 다음 움직임, 얘네들이 박스권을 그려내자고 하면 요렇게가 박스권입니다. 근데 말도 안 되는 지속적인 거래량들이 발생하기 시작하죠. 이게 뭐가 있단 얘기입니다. 지금 유바이오로직스도요, 지-, 어, 뭔가가 지금 뭐 그 임상시험에 대한 얘기가 또 있다는 얘기고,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핵심 포인트 거래량입니다. 여러분들 누가 매집하고 있는지 이 거래량, 거래량들을 체크해 봐야 되는데, 제가 이걸 그래서 지금 바로 라이브로 같이 체크해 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고 있는 차트는요, 외인들의 거래량 비중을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이 노란 색깔이 외인이고요, 초록 색깔은 주가를 나타냅니다. 자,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팔월 달부터 어때요? 미친 듯이 사고 있다. 주가가 떨어지던지 말던지요, 오히려 떨어지니까 어때요? 더 매수하고 있죠. 자, 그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외인들도 비중 조정을 하는 예인데, 자, 외인들이 누가 들어왔는지 좀 볼게요. 자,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건 스탠리의 개입이 시작됐습니다. 자, 모건 스탠리의 개입이 나오고 있다. 자, 그다음 메릴린치까지 같이 들어오면서 그 다음 마지막에 들어온 애 누구예요? 그쵸? 엉덩이가 제일 무겁기로 소문난 골드만삭스까지 싹 다 개입을 했습니다. 이 삼총사들이 들어왔다는 거는 주가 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혼자서 대응해 나가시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랑 같이 대응을 해 나갈 건데, 어, 제가 어떤 걸 좀 운영하고 있냐면, 아, 요런 식으로 좀 실시간으로 텔레그램방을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또 좋은 정보들 다 넣어 드릴 거고요. 아, 그 다음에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제가 유튜브에 올리지 못했던 이런 종목들 있죠. 자, 백 명 제한입니다. 자, 테크윈 같은 종목, 그 다음에 뭐 유일 로보틱스 이미 나갔었고요. 그 다음에 뭐 온코테라퓨틱스, 그 다음에 디에스 단석, 뭐 단타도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에 지금 거의 한 오만 원대까지 왔죠. 제가 드렸던 라인이 얼마입니까? 삼만 구천삼백 원이었습니다. 자, 여기 날짜 나오죠. 일월 칠일. 그러니까 저희는요, 삼, 사일 안에 아, 급등하는 종목밖에 하지 않는다. 근데 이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저희는 이런 레포터들을 일단 일 차적으로 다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요런 레포터들이 있어요. 이거 보이죠? 자, 요런 레포터들. 자, 이게 왜 여러분들한테 필요하냐면, 자, 보-, 잘 보세요. 기업의 산업 전망 분석 오케이입니다. 자, 외인의 기간 거래량 오케이. 그 다음에 차트 기술적 반등 분석 오케이. 근데 한 가지 빠졌죠. 뭐가 빠졌습니까? 정보가 빠졌습니다. 정보. 왜? 뉴스로 언제 상용화가 될 건데가 가장 중요한 핵심 키포인트인데 이 이야기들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어떤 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가 이 정보 있어야겠죠. 제가 이 모든 정보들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 지금 보시는 요 종목 있죠. 이 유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거 폭등하면요, 여러분들 백오십 퍼센트 이상 그냥 갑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아, 위에 보이는 상담번호로요, 어, 문자로 아, 유바이오로직스 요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종목들 다 챙겨드리면서 저희 또 텔레방 초대해서 같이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무료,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아, 같이 또 좋은 영역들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급등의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이제 급등주 잡는 패턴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급등주 전문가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매매하실 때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요, 여러분들도 천이백 퍼센트 폭등 먹는 거 일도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먼저 역배열 자리를 찾으셔야 됩니다. 자, 역배열의 차리, 자리를 찾으신 이후에 얘네들의 매집 패턴이 있어요. 물론 외인과 기관의 거래량들도 계속해서 체크해야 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거는 저평가받은 역배열 자리에 존재해야 된다는 걸 우리가 인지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똑같죠. 자, 지금 여기 칠백오십 퍼센트가 올랐던 종목인데 얘네들도 결국에는 역배열 자리에 있었고요. 이런 패턴들 이후에 칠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다음 패턴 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걸 눈에 익히시고 계셔야 돼요. 자, 얘네들도 똑같죠. 역배열 자리 이후에 어때요? 매집한 이후에 올려버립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패턴들로 움직인 거냐? 자, 역, 제가 먼저 요거를 이제 소개 드리기 전에 제가 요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히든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히든 종목. 자, 보시면 날짜 보이시겠지만 이십사 년도 히든 종목이고요. 아, 십이월 달에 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십사 년도 십이월, 그러니까 이제 이십오 년도 오월에 급등을 준비한 종목이고, 지금부터 잡으셔야 돼요. 왜냐면 이거 백만 원만 넣어놔도 천만 원, 이천만 원 되는 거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왜 그런 거냐면 이게 한번 출발하게 되면요, 점상이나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패턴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밑에 지금 이브이 첨단 소재 보이죠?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요 자리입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의 요 자리가 이런 천이백 퍼센트의 상승을 가져왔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가서 보게 되면은 지금 제가 앞에서 소개해드린 이 히든 종목의 자리와, 자 보세요. 이브이 첨단 소재 이 천이백 퍼센트 올라가기 전의 자리가 어때요? 동일하죠, 여러분들. 이 전체적인 흐름과 얘가 유사한 패턴을 가지고 있다. 자, 그럼 이거 이십오 년도에 어떻게 될까요? 그쵸, 천이백 퍼센트 올라갈 수 있겠죠. 여기 이게 지금 크게 확대가 안 돼서 그런데 이십사 년도입니다. 이십사 년도 십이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런 좀 저 그 이십사 년도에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계엄령도 있었고 국내장이 많이 힘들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혜택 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거니까, 자, 이거 히든 종목 많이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상담번호 보이죠? 위에 상담번호로요, 히든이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일단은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우리는 먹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제 기법 강의를 조금 드릴 건데, 자, 보세요. 일단 얘네들 제가 이거 히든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히든 종목이고, 아, 보세요. 앞전에 이미 매물 라인들을 의도적 하락을 하기 전에 소화를 했어요. 이게 이유가 뭐냐면 개인한테 본전을 줬다는 얘기입니다. 왜 개인한테 본전을 줬을까? 그쵸? 개인들이 나갔냐 안 나갔냐 확인하는데 너무나도 많은 개인들이 들어왔고, 그렇기 때문에 악재를 띄워서 의도적인 하락이 나온 겁니다. 자, 그 이후에 매집을 진행하기 시작하죠. 여기 보이죠? 자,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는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이랑 가-, 계속 봤죠? 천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자, 이 종목 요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이거는 미래의 아, 라인을 그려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점도 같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이 종목 여기를 확대한 게, 여기 확대한 게 아까 제가 히든 종목 보여드린 거 있죠? 요거 요, 여기 있네요. 자, 요 확대본입니다. 그러니까 이브이 첨단 소재는 아까는 비교를 조금 해드린 거고요. 그러니까 올라가기 직전에 아, 장면과 조금 비교를 해드린 거고, 여기 있네요. 비교를 해드린 거고, 이 장면들을 확대시켜 보면은 히든 종목의 확대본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사 년도입니다. 여러분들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지금 출발 직전 준비 중이다. 자, 위에서 매물 라인 계속해서 소화하고 내려오고 마지막 소화파동 이어가는 거 보이실 겁니다. 얘네들이 출발하면요, 그냥 점상으로 갈 거란 말이야. 그럼 미리 들어가 있어야겠죠. 이런 종목들은요, 백만 원만 넣어놓고요, 딱 한 달 기다리잖아요. 그럼 백 퍼센트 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받으실 분들은 근데 다 못 드려요. 제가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삼십 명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드릴 거고요. 이거 그냥 받고 시작하세요. 왜? 이십오 년장, 이십오 년도 장을 그냥 플러스로 시작하시라고 제가 드리는 거니까, 삼십 명에 한해서 드리는 거니까 지금 이거 영상 보시는 와중에도 문자를 바로 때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선착순 안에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저희가 이것만 드리냐? 그게 아니죠. 또 근거와에 입각한, 어, 여러 가지 자료들, 산업 전망의 자료와, 아, 기간, 외인, 평가 이런 레포터들을 같이 들고 있습니다. 보통 대응 전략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저는 이걸 무기라고 불러요. 무기. 그래서 요런 레포터까지 같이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어, 나는 저런 종목들 말고 이런 레포터가 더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어, 여기다가 문자로요. 자, 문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무기. 잠깐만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상담번호로 무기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또 실시간으로 아, 텔레그램 방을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텔레그램, 텔레그램 방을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저는 먼저 여러분들한테 이런 자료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냐면 저희가 텔레그램 방에서 익절을 다 진행했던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이월 달에요 진행을 했었고, 에스오에스랩이란 종목이었어요. 오십이 퍼센트 익절이 나갔고요. 인벤티지랩도 삼십 퍼센트 이상의 익절이 나갔습니다. 자, 요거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사십 퍼센트 익절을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클로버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사십삼 점 오 퍼센트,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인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거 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다 확인이 가능하고 실시간으로 다 대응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는 직접 들어오셔서 눈으로 확인해야 될 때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게 어떤 게 좋은 거냐면, 뭐 일단 이런 레포터들을 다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거 받으시면요, 일 차, 이 차 목표가 정확하게 나타내 드리는데, 가장 중요한 건 전 요거예요. 요거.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냐면 시크릿 노트라고 써 있는 겁니다. 시크릿 노트인데 이게 뭐냐면 뉴스 나가기 삼에서 오 일 전, 그러니까 상용화 되기 전이라고 얘기할게요. 상용화 되기 전에 저희는 그 정보를 미리 파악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급등하고 있을 때 뉴스 떠서 다른 사람들 외인이고 기관이고 개인이고 다 들어오고 있을 때 잡는 게 아니라 저희는 미리 잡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는 제가 꼭 이런 혜택들을 좀 드리는데 너무 감사하잖아요. 저희는 어떤 관계예요? 서로 상생하는 관계란 말이에요. 그래서 영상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요, 저한테 소통방이라고 보내주세요. 그 상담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레포터들 대응 전략들 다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입증을 또 해드려야 되잖아요. 저희 일단은 요 종목이 에스오에스랩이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요것도 이제 인벤티지랩 나갔던 건데, 저희 제가 드리는 위치들 좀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요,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됐고 십이월 이십육일에 나갔던 인벤티지랩 이십 퍼센트 이상 익절 진행되죠. 근데 이거 삼십 퍼센트 이상 갔습니다. 자, 다른 것도 볼게요. 에스오에스랩 여기 제가 대놓고 적어놓죠. 에스오에스랩 제가 대놓고 적어놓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갔고요. 아, 십이월장 여러분들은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요, 뭐 말도 안 되죠. 거의 뭐 한 칠백팔십 퍼센트 이상 먹었으니까 모든 종목을 다 합치면 한 그 정도 됩니다. 손절 나간 종목 없었습니다. 십이월 달에. 왜? 명확한 근거와 원인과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술적 차트 분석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이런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는 이런 식이에요, 여러분들. 종가 베팅 나간 것도요, 그냥 십오 퍼센트 가버려요. 그날 종가 베팅 나간 것도 십오 퍼센트 가버리고, 하이젠 알엠엠도 제가 줬던 자리에서 더 많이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혜택들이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 어, 끝까지 책임지고 또 데리고 가고 있으니까, 어, 저 믿고 문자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